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추석 전 지급 예정인 코로나 상생국민지원금과 관련해 구군 중에는 유일하게 남구가 울산시 방안에 반발하고 있습니다. 재정에 여력이 없다는 건데요. 울산시는 시도 가운데 울산 지역 기초단체의 분담률이 가장 낮다며 반박했습니다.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.
추석 전 국민의 팔십팔 퍼센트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의 코로나 상생 국민 지원금 지급을 추진 중인 정부. 관련 예산의 이십 퍼센트는 지방비로 충당해야 하는데 울산시와 각 구군이 협의를 통해 서로 얼마만큼 분담할지 정해야 합니다. 이 지방비의 칠십오 퍼센트를 울산시가, 이십오 퍼센트는 각 구군이 부담하는 것으로 결정됐는데 남구는 재정 여력이 크지 않다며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. 더욱이 올해 초에도 울산형 긴급재난지원금의 예산 일부를 지원한 데다 기초단체 간의 재정 격차도 커 합리적인 분담 비율을 협의할 수 있는 별도의 기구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
하반기에 삼십사억 원이 집행되면은 사십사억밖에 남지 않거든요. 코로나십구가 또 뚝 심해져가지고 또 그러한 또 비용이 만약에 수반되게 된다면은 이런 남은 사십사억 원으로는 재원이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.
남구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개 구군은 재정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지만 조속한 코로나 지원을 위해 울산시와 협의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대해 울산시는 타 시도와 비교할 때 울산의 경우 기초단체의 분담 비중이 가장 작다며 빠른 지원금 지급을 위해 서로가 조금씩 양보해야 할 때라고 밝혔습니다. 울산뿐 아니라 부산 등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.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이번과 같은 갈등이 언제든지 또 발생할 수 있는 만큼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.